안녕하세요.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. 우리강산 야생화 특수작물 작두콩 오늘 수확합니다. 첫 수확입니다. <laughs> 작두콩 첫 수확인데요. 작두콩 한번 따는 거 보실까요? 작두콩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야 되는데요. 작두콩이 거의 안 달렸습니다. 어, 이 년 전에 비해 반 정도밖에 안 달렸다고 보시면 돼요. 올해 작두콩 농사가 흉년입니다. 그래서 시골은 농사하는 사람들은 하늘에서 도와주지 <laughs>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쉽게 말하면 음, 이렇게 받쳐줘야지 농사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날씨가 올해는 계속 비 오고 그랬기 때문에 아예 농사가 안 됐어요. 작두콩 딸 때는 이렇게 위에서 똑똑 땁니다. 뭐 여기다 보시면 작두콩을 위에서 똑똑 땁. 제가 방금 작두콩 수확을 세 개 했어요. 근데 수확할 게 거의 없어요. 오늘 수확하고 또 일주일 있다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예 작두콩도 안 달려 있고요. 음, 또 달린 것들도 이유 없이 가요. 그거는 죽어간다는 이유는 너무 땅이 습해서 이렇게 다 죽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올해 너무 습하니까 작두콩이 이렇게 열지도 않고 하나도 안 연 거죠. 얘네들은 다 죽는 거죠. 콩 줄기가 이렇게 파릇파릇하니 날씨가 비가 오지 않고 꽃이 있어야 작두콩 열매가 여는데요. 작두콩 수확도 한 번도 안 했는데 작두콩 잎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. 말라 죽어가고 있네요. 긴 장마로 인해서 작두콩 꽃도 피지 않고 뿌리가 습해서 썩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생각하기에는. 그래서 올해는 작두콩 수확도 조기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작두콩 수확을 얼마 못해서 일주일 있다가 판매할 게 없어요. 일주일 있다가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잎이 무성해 보여도 작두콩 밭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요. 조금 전에 그렇게 뿌리가 말라서 잎들이 다 떨어지고 그러네요. 그래서 아마 습해서 작두콩 뿌리들이 썩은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작두콩 수확을 얼마 못하고 저기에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꽃들이 없어요. 계속 비가 오니까 꽃이 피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벌이 수정을 않거든요. 그리고 그나마 꽃 핀 것들이 위에만 있어서 작두콩은 우로는 대부분 달려도 작습니다. 그래서 수확이 얼마 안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방금 따온 작두콩을 이렇게 선별하고 있어요. 지금 총 여섯 개 정도 지금 딴 것 같아요. <laughs> 작, 따온 작두콩을 일 차 세척 작업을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택배, 택배를 포장을 해서 어, 택배 발송할 거랍니다. 바로바로 그날 당일 수확해서 합니다. 근데 <laughs> 올해는 작두콩이 없어서 얼마 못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박스에 담아서 어, 택배 출하는 한답니다. 뚜껑 수확이 너무 안 나와서 할 것이 없네요. <laughs> 작두콩을 십 일 후에 따겠습니다. 야생화 꽃님들, 하늘이 <laughs> 도와주셔야지 농사는 한다고 했습니다. 근데 올해는 하늘에서 여러 가지로 <laughs> 저뿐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태풍 피해가 정말 많고 비 피해가 많지요. 그래도 피해 없는 것에 감사드리고 야생화 꽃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